롱이롱 유튜브 오늘도 평화롭게 무기 강화를 하는 게 아니라 건실하게 상제를 누르고 있는 롱이롱 씨산막 카드를 가기 위해 열심히 스펙업 중입니다. 근데 이제 정이 너무너무 넘쳐버림. 너무 넘쳐 그냥 페메르 씨 그만 좀 나와봐. 아니 대성고? 호박이? 아니 이러면 괜찮지. 그리고 그동안 까먹었던 돌멩이 비늘 같은 것들도 다 바꿔먹어줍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사실 제 꿈은 황금 무게의 주인입니다 무기 강화 슛 하기 전에 이거 아니 이거 0.78%면은? 그냥 없는 거라 보는데 나는? 그냥 붙어버려 그것이 바로 행운의 사나이 존망겜 접어야겠다 하지만 여기서 갑자기 틀어서 특수제이름 눌러버리면 안본네 존망겜 진짜 접어야겠다 아 진짜 성실하게 상제해야겠다 진짜 절대 무기 강아안 누름 성실하게 아비도스 돌리고 성실하게 골드해서 성실하게 상자하러 왔습니다. 아니 2 5 강이잖아. 아 개부럽다. 아니 확 눌. 놀라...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양차 양차. 진짜 딱한 번만 대성공의 갈라투르다 더는 안. 딱 둥. 내가 진짜 더는 안바할게 그냥 성공의 갈라투르만 나오자. 성공의 갈라투르. 오 쿠바로 구우바루! 쿠바로도 괜찮아. 이 기술 이어서 한번더 갈라트로? 이런 미친 씨. 슈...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가보자, 갈라트로, 슈우우우, 시안이라, 내 골드 어디 갔어요? 아니, 말안 돼, 이거 진짜. 1 0만 골드 다 어디 갔어? 숨겨놓은 응. 에포나 골드도 땡겨와서 선두의 가오만 보자 했는데 드디어 처음 보는 선조가 나왔습니다. 아니, 이베르의 끝? 그러면 이거 1단계면 다음 단계 바로 샤샤샥 올라가 알고 보니 1 단계 승급이 남은 거 채워주는 거더라고요. 초잔는 이베르 씨를 뒤로 하고 드로아 점수 올리려고 무게 상제 했는데 운파가 택도 없이 모자라 일단 반 컷을 맞추려고 결심했습니다. 그럼 다시 골드 볼러 두 가자. 닥닥 닥닥 닥닥. 오씨 와다다다다다. 어마무시한 숙제와 맛있는 에키드나 얌미하고 다시 상자하러 고고 강화할 때는 터가 제일 중요합니다 흠 오늘은 어디서 누르지? 마치 짱구가 옷을 고르는 것과 같아 보이지만 강화할 때는 터가 아주 중요하답니다 오늘은 아주 근본 골다이크로 가봅시다 나도 한번 먹어보자 대성공의 칼라 투로. 아... 진짜 열심히 10스택 세워가지고 이런 거지같은 존매를 부르면은 진짜 이 분노를 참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그만! 제발, 어, 볼다이크 미친 사기꾼 자식들. 이건 사기야. 진짜 나 많은 거안 말할게. 차라리 갤라르 겔라르 얼마 그렇지? 대성은 곱하게 2배 그래 이거야. 진짜 선조님 제발 한 번만 제발 착하게 살게요. 제발 이번엔 다른 분의 얼굴에 보고 싶어요. 제발요 조상님 제발요. 나 진짜 믿을게 선조님 제발. 진짜 제발 나와줘야 돼 제발. 나 이제 더 이상 골도 없어. 슛. 아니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님들아 이거 어 테메르의 적이 35번고, 갤라의 칼도 3 5인데 어떻게 테메르의 적만 나오는가? 테메르의 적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 6 5인대 에? 이 진짜 아니잖아요. 선전님 이런 식이면 모고코 뭐 회사해 진짜로. 바비도스 돌리느라 골드를 다써 일단 다른 사람들 스펙 구경 중입니다. 아니, 근데 다들 레벨이 왜냥 높은 건지 모르겠음. 그냥 17층 찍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 여기에 스펙업도 하고, 방것도 하고, 또안 받아줄 수 있으니까, 뭐, 잘 삭삭삭삭삭삭 해야 되고, 에휴, 갈 길이 아주 멉니다. 다 울었니? 이제 할 일을 해야지. 17층 모코코는 폐사하기 싫어. 열심히 오늘도 나무를 캔다. 쓱싹, 쓱싹. 진짜 나 나무 캔으로 손다 까졌어. 제발, 이번엔 진짜 한 번만. 제발, 제발, 제발. 모코코 폐사해! 먹었고 죽어~ 이러다 진짜 죽었다고~ 진짜 이번에 안 나오면 나자, 게임 접는 나자, 딱 말했어. 진짜 대성공의 갈라투르~ 와~ 드디어 나와 주는구나~ 나도 먹어 보는구나, 갈라투르~ 왜 이제 왔어, 진짜로~ 잠만 잠만, 이거 어떻게 뭐안 되나? 네번 남았고, 14번 더 눌러야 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안 되나~ 음, 일단 있는 거라도 대충 사가지고~ 어~ 흠, 음, 모르겠군, 계산기로 해버려! 암튼, 이거 남은 것만 딱 채우고 끌려고 했는데 아니, 슈발, 이제는 돌파석도 모자라 버리세요. 난 진짜 못 참아, 이런 식이면. 난 새벽 5시에 레이드 가버려, 그냥. 근데 스마개가 막아버려. 아니, 갑자기 지금 임시 점검이 무슨 말이야. 가야돼, 가야돼, 지금 상대 가야돼, 빨리 가야돼. 야, 가야돼, 가야돼, 얼른 가야돼. 상자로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버려, 버려, 버려. 그냥 가, 그냥 가. 가야돼, 가야돼, 똥 빼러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이거 나. 후, 타임 어택 성공. 가야돼 가야돼 14단계 가야돼 얼른 돌파석 줘. 슛 아니 곱하기 두배 아니 개많이 찾았나 가야돼 가야돼 이거 다른데 가야된다 여기 스택 다먹었어 가야돼 가야돼 이거? 베른폭포 가야돼 교환해 교환해 티끌모아 교환해 가야돼 가야돼 제발 영차? 좋은데? 한번더 대성 오케이 오케이 성공까지 오케이 여기서 자 슈루룩 가보자 좋아 좋아 그렇지 드디어 드디어 나주는구나킬라르에카 나 다른 사람들 없는 줄 알았어 내 손주 중에 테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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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메르가 테메르 만났어 테메르 낳고 테메르가 테메르 만나가지고 또 테메르 낳아가지고 내 손주 중에 테메르밖에 없는 줄 알았잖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다 드디어 방커도 알려긴 한데 지금까지 내가 이득을 본게 없단 말이에요 거의 지금 테메르의 딸임 지금 이 추세면 갑자기 내 몸에 손주의 과오가 들어와서 일반 과가 붙을 필이야 진짜 이거 이유는 없어 일단 한번 놀라겠어 상제? 노 o no, 노 o no. 나는 일반 강하로가볼게요 그냥 인생 한만 슛 제발 가보자 붙었냐 붙었냐 존망겜 진짜 존망겜이 이건 로스타컷 유명한 존망겜이 로아 접어야겠다 그렇게 로아 접고 다음날 복귀했습니다 복귀 1일차 하드 스펙컷이 막 1,900, 2,000 이러길래 무게 상대도좀 해야 될것 같아서 아껴둔 보석을 팔아왔습니다 오늘도 시작된 상제 코카콜라 음. 와, 나 근데 진짜 딱 알았다. 이거 욘으로 가야 돼. 욘이야말로 진짜 근본이 아닐까? 이 오마르들? 어디있어 강화? 어, 저기구만. 자, 난 진짜 믿을게, 선전님들 슛! 아, 좋잖아. 바로 오자마자 대성공. 한번더 슛! 아니, 이렇게 잘 나오는 거 없어, 대성공이? 난 진짜 믿어요. 우리 선전님의 가오는 띠발 그런 거 없고, 테베르띠발로만 아니. 난 우리 선장님도 믿어 진짜 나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믿을게 진짜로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족버그가 아닌지 아니 봐봐 테메르의 정이 25면은 테메르의 정이 안날 확률도 75야 되는 거 아니냐고 와... 상대 30 완료 아무튼 초코파이 아저씨와 함께 상대 30 마무리했습니다 후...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아... 나못 참겠는데 진짜로 나 이거 못 참아 나 말리지 마쇼 아니, 이 정도 손에 봤으면 복구해야 돼, 진짜. 이거 24강으로 복구해야 돼. 가보자, 가보자. 몇게 필요하지? 아니, 어? 아니, 이렇게 비싸요? 예? 억함쇼? 어, 레전드 무기 강화 한번 붙일라고 카던을 예약기 24,857수 정도 돌고 다시 왔습니다. 자, 그런 말이 있죠. 행복해서 강화하는 게 아니라, 강화를 해서 행복하다라는 그런 말. 예, 근데 저는 능지가 떨어져서 지금 불행하고요. 어쩔 수 없이 제작 취소까지 해서 영끌에 왔습니다. 진짜 가야돼. 제발, 진짜 이정도 운이면 지금쯤 붙어줄만도 하잖아요. 한 번만 붙여주세요. 나눈갖고 있을게. 붙었냐? 이래 슈! 이월에 롱코코. 아기 길냥이님 스팸 계란말이님, 엘프노스님, 쇼슈파파님 감사합니다.